<laughs> 아니, 야, 말이 안 된다, 이거. 말이 안 돼. 지금 여태까지 먹었던 덱 중에 지금 진짜 말이 안 돼. 와. 뭐야. 도적 좀 올라왔는데? 도적 좋은가?
없애주지.
잠복이 무난하지 않나? 의외네? 왜 얘가 좀 저게 높냐? 전설을 뽑아서 그러나? 아, 그래도 한번 해볼까? 한 번도 안 해보긴 했으니까 궁금하긴 하네. 으악! 야, 잭팟 있네. 가보자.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건가? 환생, 죽음의 메아리, 1, 2 단검을 장착합니다. 이미 무기를 장착하고 있으면 무기의 공격력을 부여합니다. 오! 신박하긴 한데? 뭐야 이거? 미래 도둑. 상대편의 다음 카드를 가져옵니다. 아니 이거 그거잖아 그냥. 그 오른쪽 가져오는 그거잖아. 시간의 선술집 카드라고요? 아, 가져온다는 게 아예 가져오는 거야? 아, 우와. 아니야, 그럼, 와, 씨, 벌써 역겹네. 그냥 카드풀도 되게 웃긴다. 와, 근데 이번 거 비치가 있네. 오, 뭐야. 되돌리기, 전투의 함성. 시간의 선술집에서 무작위 카드를 얻습니다. 시간의 선술집이라는 게 따로 있는 거야, 지금? 나올 때 모래시계 나오는 애들이, 아, 그니까 지금 딱 카드 등장할 때 그 모래시계 쫙 나오는 게 이게 시간의 선술집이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시간의 선술집이고. 아, 근데 이거 그냥 무난해 보이는데? 이건 뭐야? 봉인된 용. 속공 이하수인이 공격한 후에 한 턴 동안 휴면 상태가 된다. <laughs> 야, 좋은 거 아니야? 때리고 휴면, 때리고 휴면, 때리고 휴면 좋은 거 아닌가? 완전 그 저거네? 상대가 견제를 못하는 제압기 같은 거네, 약간. 골 때리네. 시간의 선술집이 옛날에 있었다고요? 진짜예요? 내가 투기장을 안 해서 그랬나? 내가 안 할 때 있었나? 나 이거 처음 보는데 지금? 신기하다. 나 지금 완전 처음 보는 애들이라서. 우와, 야, 오랜만에 본다 이 친구. 덱을 좀 가볍게 짜볼까 그냥? 이건 2코 3댐으로 가죠. 도굴꾼. 이거 나왔다. 도적 연마 나왔다. <laughs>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도적 연마 가야지. 이번에 도적 연마 같은 경우에 이제 영웅 능력으로 그 다른 직업이었나? 다른 직업 하수인을 얻는 약간 그 차원문 같은, 이번에 새로 나왔습니다. 미니팩 나오면서. 마나를 좀 가볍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오, 야, 연마가 나오니까 얘도 나오네. 좋은데? 도적이 얘를 쓰니까 너무 너무 기분이 좋았어. 오, 뭐야. 또 새로운 애들 나왔어. 잠깐만. 시간의 길 방랑자, 전투의 암성, 주문을 발견하여 내 덱 맨 위에 올려놓고 주문의 비용이 5 감소합니다. 아, 근데 이거는 저거밖에 없긴 해. 이걸로 맛있게 쓰려면 그 도적 아까 그 7코짜리 그 암살하는 애 그거밖에 딱히 없어가지고 좀 애매하긴 하다. 봉인된 용은 아까 봤고, 시간결속 거인. 이번 게임에서 내가 진행한 턴마다 비용 1 감소합니다. 아, 거인 중에 제일 별론데 이거? 그러니까 거인들이 다른 애들은 좀 fast 거인이라는 게 좀 존재하는데 얘는 진짜 맛이 없긴 하네. 1번 아니 2번이긴 한데 얘도 한번 써보자. 어차피 하나 골랐으니까. 아이지. 어? 또 오랜만에 빨리 투기장 가서 개혁과 <laughs> 당해보세요. 아니 뭘 당하고 왔길래 이 사람들. 아, 근데 그러면 지금 메타면 이거 딱히 필요 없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아, 근데 그렇다고 이걸 잡긴 또 그래. 뭔가 기분이 나쁘네. 그러니까 그냥 저걸 잡기가 기분이 나빴어. 상대편 직업에 무작위 카드. 그냥 비취나 좀 써야겠다. 이거 하나 골라볼까? 어차피 이거 둘 애매한데 이거는 하나 골라볼까? 저기서 뭐 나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하나 골라보자. 아까는 좀 얘가 너무 맛있어 보여서 안 골랐는데 무기는 이렇게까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아무튼 생성으로 가자. 야, 니 덱은 내 덱, 내 덱은 내 덱. 아, 시간의 증인. 하나 뽑아보자. 야! 아, 잠깐만. 야, 이걸로 근데 저거 가져오면 큰일 나네. 레인 갖고 오면 개오바 아님? 골 때리긴 하겠네.
한번 가볼까?
그러니까 두 번 치면 근데 웬만하면 레인 저거 하지 않을까? 나도 그 생각으로 하는 건데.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잘 먹었다. 일단 여기에 손이 안 가는 거 보니까 이게 레인이 아닌가 본데. 아니면 뭐 레인이어도 그걸 수도 있고.
한번 가볼까?
어?
레인의 잔혹한 통치는 피로 끝날 것이다.
야, 손에 전설이 있네, 이 친구. 야, 근데 이거 당하고 나면 어지럽긴 하네. 아니, 투기장에서 이거 맞고 나면 진짜 어지럽겠는데? 뭐야? 과연? 오. 상대 피 왜 벌써 12인가요?
태양의 은총이 느껴지는
야, 잘하네. 아니, 이걸 힐로 버티네. 12승 0패 올 0승 3패? 일단 고맙습니다. 12승 0패는 좀 빡세 보이지만.
팔랑 날개를 따라가라.
자, 도적 연마 공개. 도적의 연마는 무엇이냐? 되돌리기 다른 직업의 무사기 하수인을 얻습니다. 그 하수인의 비용이 1 감소합니다. 되돌려! 기계가 어딨지? 왕! 야, 몇 장 있는 거야? 맛 좀 볼까? 뭐 있는지 알잖아. 수영능은 짜치네요. 뭐 어때요? 응? 지옥 주문? 아, 암흑 주문이야. 지옥을 못 먹었어.
절멸만이 유일한 해결책이다.
라팜 사다리가 있네. 개웃기네. 니 카드 맛이 어때? 이 자식아. 맛있는 거. 어? 뭐야, 이거 뭐야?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잠깐만. 크로니카르. 이번 턴과 다음 턴, 그 다음 턴에 내 영웅에게 공격력을 플러스 3%. 우와! <laughs> 우와! 아, 이번에 나온 애예요? 아, 저걸로 미니팩으로. 아, 씨. 서순이지만.
한번 가볼까?
설마.
블리자드는 도적에게 무한 value D10 영능 주면 게임이 어떻게 되나 실험 중인 건가요?
휴. 오!
빨리 선택해야 해.
아니 도적 벌써 재밌는데? 야, 도적 벌써 일단 오늘 <laughs> 투기장 벌써 재미 다 느꼈다. 아, 왜 신카드 안 쓰냐고? 아니 매턴 영능 누르려면 이게 가벼운 거 골라야 되잖아. 야, 이러면 이제 2코 감소. 오! 아, 근데 이미 오! 아닌가? 얘랑? 어? 천보질품. <laughs> 야, 잠깐만, 이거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이거 나온다고?
한번 가볼까?
이거 왜 나와? 야, 이거 막힐라나? 오, 과연? 아니 근데 도적 템포 도라이긴 하네. 와, 어떻게든 막는단 마인드. 아니 근데 이러면 또 애매한데? 먼저 볼까? 뭐야, 얘 바뀌었다? 원래 이거 아니지 않았나? 효과가 바뀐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
천보 둘이야. 잡아봐. 흑마가 이거 빡세지. 쉽지 않아. 야, 근데 저거 진짜 좋다. 어선 하나 받았어요. 애초에 그냥 뺏어서 갖고 온 거라 랜덤 생성으로 그냥 이것만 만족해서 냈어. 뭐 이걸로 이거 잡으려고? 죽는 거 아니야?
에헤. 사제연마 밴했는데 도적은 도대체 왜 넣은 거냐? 말이 되는 거냐? 아니 도적은 신상이라 팔아야 된다고. 아우 못해줬어. 오케이. 아니 나 저거 양꾼 비밀을 생각을 잘못하고 있었네. 그냥 죽으면 나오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네. 위자드 갈까요? 위자드? 기어 변속? 나쁘지 않을지도. 핸드가 사고가 많이 날 수 있긴 해. 아 이건 조금 그렇고. 아 저게 필드는 좋은 것 같은데 뭘 고르든 뺄 듯 이거는. 이건 좋다. 이렇게 한 다음에 불사조랑 아까 뭐야 이 자식 빼고. 나 이것도 좀 그래. 나 투기장에서 드로우 카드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드로우라기보다 약간 말린 거 좀 풀어주는 느낌인데 저코스트니까 무거운 걸 좀 뺄게요. 그냥 무거운 거 좀 빼고. 아 잠복자 약간 물음표긴 하네. 아니면 그냥 차라리 이런 거? 아닌가? 아 얘가 3코에 나가면 좋을 수 있는데 그거 말고는 딱히 없는 것 같아. 얘를 조금 늦게 내죠. 왜냐면 얘를 바로 내면 얘로 지금 저기 안 되니까. 죽기가 효과 뭐냐고요? 죽기? 죽기가 누구 말하는 거지?
비늘만 예쁘다고 아름다운 게 아니다.
한번 가볼까?
아 죽기 연마 생겼다고?
아무도 날 왕좌에서 끌어내릴 수.
뭐야? 똑같잖아.
한번 가볼까?
레이와 잔혹한 통치는 피로 끝낼 것이다.
<laughs> 아니 보여주면 하면 되지 뭐 어쩔 건데. 응? 보여주면 하면 되지 뭐 어쩔 거야.
왕자의
천보 도발 세우고 대가리 깨러 갑니다. 아니 나는 전설을 이미 하나 뽑았잖아. 전설을 하나 뽑았는데 얘가 이걸 내서 되게 넣은 걸 알려줬으니까 그거 이제 뽑아서 내면은 된다. 타이밍까지 귀신같이 알려주네.
나랑 놀자.
내구도 두 개 아닌가요? 그러니까 전설을 하나 냈는데 얘 손에서 저걸 냈으니까 전설이 끝이잖아. 그러면
왕좌에서 끌어내주마.
개날뭐. 아니 그러니까 요거 말고 왼쪽에서 나왔어.
왼쪽에서 나왔어, 왼쪽에서. 그러니까 내가 뽑아준 전설 말고 왼쪽에서 나와가지고 정답지가 그냥 나와버려가지고. 만약에 뽑은 전설 낸 거였으면 나도 긴가민가 했겠지. 못했을 거야. 도적 대 도적. 이건 또 굉장히 역한 게임이 될 수 있겠는걸. 벌써 무서운데. 어! 쉣, 잠깐만. 오, 쉣. <laughs> 야, 저거 뭐야. 저거 왜 넣었어? 아니, 이거 무서워서 못 내겠는데? 애매한데. 오, 너 제발 내 거 그거 가져가라. 국왕 가져와. 제발 내 국왕을 가져가.
오, 적인다.
잠깐! 내가 진짜야. 정말이라고.
와! Oh my god. 카운터 카드! <laughs> 이야, 살아 움직이는 모순 카운터 카드. 잠복자 미쳤고. 아, 위자드.
포기하겠어.
<laughs> 야, 저걸로 피트 스탑 왜 가져가는데. <laughs> 아니, 진짜 개웃기네. 아니, 근데 투기장 GOAT 카드긴 하네, 이거. <laughs> 아, 이 새끼들 이제. 야야야. 멀리건 하랬지 누가 야바위 하랬어. 아니 씨, 누가 순서 바꿔서 은근슬쩍 쓱 넣어놓는 거 그냥 골 때리네. 이 자식들 멀리건을 하랬더니 야바위를 해? 뭐 하는 거야 이거. 미쳤지 그냥.
은화살촉이라 훌륭한 선택이군요.
한번 가볼까?
AI의 의도적 억까 아닌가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믿을 수가 없어요.
냥꾼이 죽이면 덱에 들어가는 늑대가 있는데 나중에 28공으로 나온다.
아!
속공이다. 계속 늘어난다.
말하니까 나오는 거 봐. 말하니까 나오는 거 개웃기네. 아! 어, 야! 죽이고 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아, 그래도 손해라서 그냥 본체 친 건가?
한번 가볼까?
레인의 잔혹한 통치는 피로 끝날 것이다.
오케이, 15대 21 시작할게요. 둘이 따로 돌아가는 거 아니냐고? 아니, 이게 텍스트가 미래의 무한의 늑대들이라서 어차피 상관없는 것 같은데?
내가 여길 어떻게 온 거지?
오. 전설 여러 개 있는 거 아니면 무조건 늑대 맞아야 되네. 그러게요.
오! 적인다.
이건 독성을 일단 살려놓고. <laughs> 야, 이거 버프 나한테도 들어오네. 개사기네 그냥. <laughs> 개맛있네. 아, 그냥 맛돌이네 그냥. 그러게, 야, 니꺼 쩔다. 이것도? 이것도? 또 가져와?
적인다.
아, 까비.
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아, 데자비?
닻을 올려라! 닻을 올려라!
과연 얻어맞는 양꾼은 어떤 기분일까?
태양의 은총
아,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양꾼은 수비를 할 수 없는 직업이잖아요? 그쵸? 아무리 저걸로 열심히 힐을 해도. 야, 8일이나 했어? 개사기인데?
어디 보자. 뭘 가져갈까?
아, 왜? 아, 나 구경 좀 시켜줘. 아, 잠깐만. 아니, 나 지금 뭐인지 구경하려고. 아, 나 지금 킬각 나오나 가슴 설레이고 있었는데, 이게. 역겹다니. 아니, 구강시혜자가 잘 잡히는데 어떡해.
투기장 망한 거 같다. 현재야, 이건 전 투기장 아까보다 말이 안 된다.
아니, 왜 이렇게 잘 잡아, 이거.
등 뒤를
아, 잠깐만. 그 새끼 왔다. 야, 그 새끼 왔다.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그 악명 높은 그 새끼 와. 아이씨! 억까 뭐야. 야야야, 1마나 저거 전설상인. 제발. 제발 전설상인. 전설상인, 제발. 아오씨.
노루 왜 그러냐고요? 노루 카드 중에 2마나에 2마나 boosting하는 말도 안 되는 카드가 있어요.
한번 가볼까?
뭐야 이거? 이 나무정령 둘 소환합니다. 이번 게임에서 죽은 나무정령 하나당 나무정령이 1, 1로서. 뭐 그냥 4코 나무정령 두 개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한번 가볼까?
너희 잔혹한 통치는 피로 끝날 것이다.
아, 그 친구들이 얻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거 몰라가지고 읽어봤어. 그러니까 필드에 버프 주는 거면 잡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상대가 이게 더 있으면은 여기에 버프 발린 얘가 공짜로 죽으니까 그것 때문에 카드를 잘 몰라가지고 읽어봤어요. 저것도 그거래요. 재앙의 전령. 이번에 그 드루이드 그 뭐지? 뭐라 그래야 돼? 시간의 선술집. 드루이드 시간의 선술집에 있는 친구래요. 아, 이게 용어가 요즘 진짜 생각이 안 나냐. 어이씨. 죽어. 죽어! 죽어버리렴. 죽어! 6턴 kill, T6. 도적의 재림. 이게 오리지널 도적이다. 응? 국왕시해자가 뭐 그렇게 잡히냐. 선공일 때 국왕시해자를 잡는 실력! 실력! Skillful! Oh my god! 까비. 아.
뽑아! <laughs> 뽑아, 뽑아, 뽑아. 뽑아! 뽑으면 되잖아. 노력하란 말이야, 노력을. 아, 아직도 몰라. 오른쪽에서 또 나올 수도 있어. 까비요. 오! 뭐야, 오. 끝에 쓴맛. 아, 이거 저거. 단체 막역. 와, 9코스트의 잠복자 끝에 쓴맛. 겠냐? 뭐 정리할래요? 동전 쓰고 냈는데 이거 칠래? 와, 진짜 개꼴 받긴 하겠다. 아, 제발. 절대 버프를 먹지 마. 절대 해적이 없어야 돼. 해적이 그렇게 많을 리가 없잖아, 그치? 아, 억울해서 정리는 못하는데. 근데 그러면 맞아야겠지?
시면에는 무엇이 도사리고 있어?
싹싹? 아, 너무 맛있고. 아니, 동전으로 6댐이면 싸게 먹었다. 어? 동전 6댐은 싸게 먹었지. 아, 드디어 나의 시간이 오는구나.
조용히 해.
어? 국왕 시해자를 봐버렸는걸? 이 녀석?
한번 가볼까?
오, 반짝인다.
<laughs> 진짜 미친 새끼들이네 이거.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직업 진짜 도라이 직업이네. 아 진짜.
꽃잎과 가시로
아니 이거 직업이 진짜 존나 웃기네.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직업이.
한번 가볼까?
레인의 잔혹한 통치는 피로 끝날 것이다.
제법인데?
제법인데? <laughs> 나가야겠지? 아니 게임이 진짜. <laughs> 아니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거.
반짝인다.
와, 아니 진짜 열심히 노력했는데. 진짜 노력했는데 어이없긴 하겠다. <laughs> <laughs> 아, 아니, 야, 말이 안 된다, 이거. 말이 안 돼. 지금 여태까지 먹었던 덱 중에 지금 진짜 말이 안 돼. 와. 야, 에이븐 좋네. 아. 야, 이게 7승을 못해? 야, 근데 드루이드 진짜 방금 벽 느꼈어. 선공 잡고 마나 2개 땡기는 순간 그냥 진짜 벽 시게 느껴진다, 이거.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